강해진 게 이겁니다. 강해진 게 엄청 강해진 겁니다. 이거 갑시다. 내가 대장인데 왜 자꾸 내가 보고를 하러 가야 돼 이거 암살단 대장이죠. 암살단 대장 마스터 크... 브라더 후드 마스터 잠깐 이거. 이, 이 던전에서 너무 고생을 해 가지고 여기가 문이 열려 있을 텐데. 그렇지. 예. Yeah. w well, what word of the emperor? 죽였어. Truly? Could you have brought us more wondrous news? Recent events notwithstanding, this is a happy day for us, my friend. Despite your misfortunes, you stayed true to the dark brotherhood. You've saved us all. For this, 그렇지. you have my eternal thanks. of course, I must ask. Killing the emperor. How much did Motier pay for such a thing? Oh. Oh. Remarkable. Well, the old bastard certainly made it worth your while, didn't he? 리프턴, 델빈 말로리. 어, 그치야? 그렇지, 그렇지. 여기 한번 꾸며보자고 우리 같이. 아, 원래 가족들한테 그짓말 하면 안 돼. 오, 드디어 이제 충원을 하는구만. 오, 내 똘마이들 이제 생기나 보다. 후배들 생긴다, 후배들. 이게 내가 대장이긴 한데. 지금 얘랑 그 꼬마가 먼저 들어와 있었고 아 깜짝이야. Done. 아. 아. 아아 아. 예. 아. 어, 디인데요아아 아, 이 아마신, 깜짝 깜짝 놀라게. y 요 맨날. 마 같은 것 같아요. 악마 같은 것 같아요. 악마 같은 건데 얘가 이, 이 집단을 약간 이끌고 있는 거예요요 얘야, 얘, 얘가 말하고 있는 거야. 오, 어, 헤일, 하이 하이드라. 야, 불 꺼지, 눈에 불 꺼지잖아요. 지금 제가 뭐냐면, 그이 스카이림 세계에서 누구 죽여 달라고 막 기도를 하면은 쟤한테 가. 그럼 제가 이이 암흑형제들한테 또 지키는 거예요. 맞아, 저 관을 몇번 들어가. 오. 어! 아 뭔데 잠깐만. 아너왜 왔냐? 눈에안 띄기로 했는데. 얘가 죽어갈 때 내가 한번 살려줬거든. 그러니까 원래 의뢰를 얘를 죽이는 걸 받았는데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이 얘 옷이에요 지금. 뺏어 입은 거. 어? <laughs> 이놈이 감사를 할줄 모르네 렉살라 어쩌라고 아 속았대 아아 아. 깜놀 깜놀 그렇지? <laughs> 아, 아저 사이코패스 저거. 그런 농담을 해 미친놈이. 확 그냥, 어? 아얘 약간 사이코패스 광신, 맹... 광신도, 광신도 얘는. 아까 그 아줌마 광신도. 아 근데 우리 편애들 너 싫어할 텐데. <laughs> 미친 누구든 죽이러 가자 이즈아내 하수인으로 같이 쓸수 있나 보다. 만 나온 그래, 어, 제 우리 가족 들이랑 잘 지낼 수있 을까？엥？어, 지금 캐스터 두 개인데, 델빈 말로리의 서비스 고용하기. 이것부터 합시다. 일단 집을 좀 꾸미고 이쁘게 이쁘게 꾸민 다음에 하숙으로 가야 돼. 한 하... <laughs> 고양이. 완전 고양이. 어디 어디더라? 이쪽이었는데 이거였나? 어 잠깐만 왜그 뭐야 화살표가 안뜨지? 어? 여기 없네? 밖에 있나? 외출 나왔나보네 밤이라서 어디있나 어? 아예 마을 밖에 있나? 이상한데 아니 아니야 이 안에 있을 것 같아 거꾸로 거꾸로 갈것 같은데 왠지 아 여기 없다 여기 없다 밖에 있습니다 밖에 그러면 다시 성벽으로 성문으로 목표를 표시하면 오케이. 어뭐 하는 거야? 병신 니가 바보 같은 놈이 <laughs> 표시 됐다. 아아 아, 진짜 죄송합니다. 이거. 내가 표시를 이제야 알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거기 맞네. 확실하네. 처음에 잘 갔는데. 아... 딱 갔었는데, 한 번에. 그래, 내가 이기딱 여기 찾아왔는데, 여기를. 날못 믿었어. 수박한병 인테리어 업자를 찾아왔습니다 이제 아세베 또뭐 해달라 그러겠지? 뭐야 이거. Hello 우리 소식 들었냐? 예. s t i c with me and h l l never even. 어 은신 기술을 가르쳐줄 수 있어? 나돈 많거든. 너무 썼다 마법 검사야 해 되는데. 돈을 좀 많이 줘야겠지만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주겠네. 정확히 원하는 게 뭐지 우리가? <laughs> 너무 비싼데요. 고문실이 왜 필요한데? 현수막이 왜 필요한데 숨어 사는데? try to put you to place up all right you got it well yeah you got time to get the all right what's your fancy jidora chimishu chamber fit for a king at all that right no problem give you a big bed 독살자의 공간이 뭐지 yeah, in 아 연금술 실험 때그비 근데 연금하는 애초가 주의 스 않나 right. 그래 그래 돈다 쓰자 모르겠다 씨. <웃음> 또 알지 <laughs> 뭐 황제 한번 또더 죽이지 uh -huh. 아, 우 댓츠 더독나만나 근데 돈이 이제 없을 것 같은데. 돈다쓴것 같은데. 아! Yeah. You mm. 잠깐만. 잠깐만. 여, 여, 상, 상 상점이. 그렇지. 내가 야 지금 보석이 가득 있거든. 얘 음식밖에 안 사네. <laughs> 넌뭐 사냐? 아, 아, 사, 같이라이굴지마. 아, 아까 스킬만 안 배웠어도. 오. 어? 로드 하자. 잠시만요. 로-드 짜잔 이 로드 신공 스킬은 안 배운 걸로 칩시다. 스킬은 내가 익혀야지. 이거 돈, 돈배우서이 과외 이런 거 아무 소용없어. 지가 해야지. 어? 공부 지가 해야지. 이거 어세시님, 어세시님입다어세신 암살자 암살단의 대장 그래서 암살단 지금 암살단 기지 인테리어 업자한테 왔어요 지금 <laughs> 바지 대장 바지 대장지 p r 지 t t y the p l 지 c e u

Then inside, quick as a coding. I'm listening. I'm all right, put your That will come in station. Maybe a little garden with some choice plants. All right, consider it done. Yeah, I'm afraid that's it, my friend. I've done all I can. at least livable now. And, uh, good luck with your... 뭐야 이거? 소시 고정했는데, 그렇지. 야돈다 썼다 받은 거. 어우 깜짝아, 아 내가. <laughs> 어야 깜짝 놀랐다. <laughs> 제 이게 뭐냐면 용언입니다 용언, 용원. 용언, 드래곤 브레스. 내가 누 내가 깜짝 놀랐네. 어. 아. 아, 직 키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아이구야. 일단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어쿠. 자 이제 또.가 그 할머니가 시킨 신부로 하러 갑시다. 어떤 악당을 내가 처치하러 가야 되나? 이건가? 양조? 나 근데 양조보다 지금 이 비통의 검이라고 졸라 좋은 칼을 주웠어요 주운 게 아니고 그 얘네 암살단 보스가 죽으면서 줬어. 나 지금 암살당 보스가 되었죠. 아예 뭐 보스. 이사했어 지금. 그럴 땐 책을 읽어보시오 친구. 어, 뭐야 뭐야 한 잔을 왜해 얘랑. 갑시다. 뭐야 개판이네 이거. 자, 이입니까문 닫고 뭐야 문이 없어, 여기 음. assure you that it i 0 quite true. It's a scream over a n 네 그렇지. 모르겠지 와 t 카리타 e a n Carita. a 이라는 것입니까? 아하. 저런저런 저런, 저런 아하 아, 바드가 교수 같은 거구나. 그래. 바하 들어 가서 음악 좀 배워야겠구만. Sure. 노래나 하 들어봅시다. 드래곤 본이 온다네. Yes. 내가 바로 드래곤 본이지. 땡 노래 안 부르냐? 고. o <laughs> tell you, I tell you, the dragonborn comes. With a voice wielding power, believe the dragonborn comes. 그래 왜 <laughs> 못하시는 d 같네 the evil. I'm going to sleep well, no matter how much drink. I'm going to sleep well. I'm going to s 떠돌이 사냥꾼, 떡돌이 나무꾼, 뭐였지? 꼭 떡돌이 벌목꾼, 나무꾼이네. 그럼 감히 벌목을 해 스카이림에서 이 자식이 자연을 훼손시켰어. 어딨어? w 리이나군 그래? 할할은은그 밖에 없냐? 음. 요가 자세다 요가 자세

Has prayed to their mother. Let's kill <laughs> the <with laughs> <a corrupt laughs> agent at the Penetus Oculatus outpost in Dragon Bridge. Accept his gold, then kill the target. Hail Sithen! 이거 근데 이제 슬슬 막 데이드릭 당검이 뭐야 데이드릭 당검이 뭐죠? 잠깐만 근데 이제 암살 암살 당구 퀘스트 이거 계속 그냥 이거 반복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잠깐 이거 인테리어 바뀐 거좀구경고시다 일단 아 여기가 그거야? 독살자의 정원이야? 재료 재료 재료랑 연금 때 너랑 내 침실은 어딥니까 이거 나도 못해. 나도 못해. 도자의 침실 어? 얘 누구야? 신입이다! 해 <laughs> 신입 밥 시키고 있다 밥 짓고 있다 신참 나 사실 받아 주기 싫은데 어떡하지 야형님아 뭐야 이거 왜 퀘스트가 넘쳐난다 이제 갑자기 어야 이거 좀 보면 돼요 뱀파이어인가보네 우와, 이게 통로야? 근데 침대는 어딨냐 그래서 지도자의 왕같은 침실이 엄마 깜짝아! 고문실에 사람까지 인테리어 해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몰라요, 저는. 전... Is it information you want? 모른다니까요. 전혀 모르는 일인데. I'll tell you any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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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please stop <laughs> hurting me. 괴롭힌 적이 없는데요, 저는. 이거 누가 잡아온 거야, 이거? Please. What is it you want? 이거 그냥 똑같은 말 하는 인형인가 보다. Just, just stop. 인테리어용으로, 그죠? I'll tell you I've hidden my treasure. You, you can't do this to me. Do you have any idea who I am? 어? 비상금? 잠깐만, 계속 얘기해봐. 계속 얘기해봐. 리프트는 바로 바깥에. 움푹 패인 나무 고루터기 안. <laughs> 뭐야? 잠시만, 계속 물어볼까? 아, 졸라 웃기네 이거. 그래요 있는 건... 흘 나무의 구멍에... 숨어있는 나무의 구멍말 걸지 못하겠어. 말 걸지 못어 보물을... 내가 잃은 것들가 잃은 것들은... 들이야 그냥... 그 What do you want? 아! 못 들었어, 얘는. 어잡다한 캐스팅인가? 헤이, 유! 니 차례다. 오우, 음푹 패인 바위 안에 있대. 아 이거 스카이림 이 동네 이거 나무랑 바위 다뒤지면 장난 아니겠는데 이거는 쟤는 모르게 나만 알고 있죠 그럼